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7월부터 시작되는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번엔 정말 놓치시면 안 됩니다. 먼저 핵심 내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국민이 받을 수 있고 최소 15만 원에서 최대 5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최대 50만 원, 차상위 계층과 한부모 가정은 40만 원, 일반 국민은 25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단, 소득 상위 10%에 해당하는 고소득자분들은 15만 원만 받게 됩니다. 지급은 두 번에 나누어서 이루어져요. 1차로 먼저 받고 2차로 추가 금액을 받는 방식입니다. 이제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차 지급은 7월 중순 예정인데요. 일반 국민은 15만 원, 차상위 계층 및 한부모 가정은 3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40만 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 1차 지급되는 고소득자분들도 일단 15만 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빠른 경제 효과를 위해서 일단 모든 분께 지급하고 나중에 정산하는 방식이거든요. 2차 지급은 8월 초 예정인데 소득 상위 10%를 제외한 모든 분께 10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그럼 소득 상위 10%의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연통합소득 약 1억 5천만 원 이상 또는 근로소득만으로 연 9,600만 원, 즉 월 800만 원 수준입니다. 건강보험료로 따지면 직장가입자는 월 40만 원에서 45만 원, 지역가입자는 월 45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내시는 분들이에요. 최종 총 지급액을 정리하면 일반 국민은 25만 원, 차상위 계층 및 한부모 가정은 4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50만 원, 소득 상위 10%는 15만 원입니다. 예를 들어 기초수급자인 가구라면 40만 원 곱하기 4명, 즉 160만 원을 1차에서 받으실 수 있어요. 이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온라인 신청은 정부24 웹사이트나 복지로 웹사이트에서 가능하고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어요. 오프라인 신청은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하시면 되고 신분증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분들과 한부모 가정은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지급될 예정이에요. 복지부와 행안부가 시스템을 연계해서 자동으로 처리한다고 하니까 따로 신청하러 가실 필요가 없어요. 또한 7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찾아가는 서비스, 거동 불편한 분들을 위한 방문 서비스, 디지털 취약계층을 위한 도우미 서비스도 있어요. 필요하면 전화 접수 후 집으로 방문해서 도와드립니다. 정말 중요한 건 절대로 수수료를 요구하는 곳은 사기라는 점이에요. 정부 지원금은 단 한 푼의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혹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계좌 비밀번호를 물어보는 곳이 있다면 절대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지급 방식은 지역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주요 지급 방식으로는 지역 화폐, 온누리 상품권, 모바일 상품권, 전통시장 전용 카드, 현금 계좌 입금이 있어요. 생활 안정이 목적이기 때문에 현금 지급 비중이 높아질 가능성도 있어요. 지역별로 선호도에 따라 지역화폐나 계좌 입금 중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본인에게 편한 방식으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사용 제한 사항이 있는데요. 대형 마트, 백화점에서는 사용이 제한될 수 있고 유흥업소에서는 사용할 수 없어요. 주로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 가게에서 사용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소상공인 분들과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예요. 예상 일정을 말씀드리면 6월 말까지 예산 편성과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7월 중순부터 1차 지급이 시작되며 8월 초까지 2차 지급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국회에서 추가 경정 예산안이 통과되는 시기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빠르면 7월 말부터, 늦어지면 8월이나 9월까지 밀릴 수도 있습니다. 고령자, 장애인, 장기 실직자분들은 우선 지급 대상이라서 더 빨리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부에서 특별히 신경 쓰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75세 이상 독거 어르신, 정부 소외계층, 외국 국적 영주권자, 결혼 이주자, 조손가정이나 이혼 후 미성년 자녀와 사는 가정 같은 복합 가구들도 빠뜨리지 않고 지원받을 수 있도록 별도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어요. 청년층을 위한 특별 대책도 있는데요. 부모님과 함께 사는 20대, 30대 청년분들이 세대주가 아니어서 개별 지원을 받기 어려운 문제가 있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청년 대상 긴급생활 연계 지원 프로그램을 별도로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놓치기 쉬운 중요한 정보들을 알려드릴게요. 1차 선지급, 2차 후정산 방식이라서 1차에서는 일단 빨리 지급하고 나중에 자세한 확인을 거쳐서 2차 지급을 완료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혹시 1차에서 누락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누락자 정정 접수 창구가 별도로 있어서 언제든지 신청하실 수 있어요. 법적인 세대 구분이 현실과 맞지 않는 복잡한 가구 상황이 있잖아요. 조손가정이나 이혼 후 한 부모와 사는 미성년 자녀 등. 이런 경우에는 실제 거주 기준으로 별도 심사를 통해 지급받을 수 있어요. 정말 획기적인 건데요. AI 기반 조기 경보 시스템이 도입돼요.
통신비 체납, 공공요금 연체, 아동급식카드 사용 중단 등의 위기 신호를 AI가 감지해서 주민센터에 자동으로 알려주는 시스템이에요. 신청해야 받는 복지에서 국가가 먼저 다가가는 복지로 바뀌는 거죠. 사기 예방을 위해 꼭 기억하셔야 할 것들이 있어요. 수수료를 요구하는 곳은 100% 사기예요. 계좌 비밀번호나 보안카드 번호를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정부는 문자로 링크를 보내서 클릭하라고 하지 않아요. 정식 신청 경로는 정부24 웹사이트, 복지로 웹사이트, 관할 주민센터뿐이에요. 인증된 공식 번호로만 안내가 이루어져요. 혹시 의심스러운 연락이 오면 바로 주민센터나 24시간 민생지원 통합 콜센터에 문의해보세요. 이번 민생회복지원금의 총 예산은 약 14조 원 규모예요. 정말 큰 금액이죠. 재원은 기존 예비비와 세입 초과분 활용, 단기 전환성 국채 발행, 불필요한 행사성 예산이나 해외 연수비 등을 대폭 감축해서 마련했어요. 미래 세대에 빚을 남기지 않는 방향으로 설계했습니다. 정부에서는 물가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지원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신중하게 설계하고 있다고 해요. 이번 민생회복지원금은 단발성이 아니라 장기적인 계획의 첫 걸음이에요. 2026년까지 매년 두 차례 소득 기반 민생회복지원금을 정례화하고 기초민생보장제 도입을 검토하며 복지동행센터를 전국에 확대 설치하고 일자리 연계 프로그램을 확대할 예정이에요. 단순히 돈만 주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를 바탕으로 직업 재훈련, 단기 근로 연계, 복지 일자리로 연결해주는 프로그램도 준비하고 있어요. 중앙정부만으로는 모든 지역 사정을 다 파악하기 어렵죠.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지역 특화 민생회복 TF팀을 조직하고 찾아가는 민생상담 창구를 개설하며 지역 축제 및 장터와 연계해서 접근성을 향상시키고 있어요. 예를 들어 경상남도는 농번기 일손 부족까지 고려해서 지원금 지급일을 지역 축제 일정과 연계하고 있어요. 정말 세심하죠? 부산광역시에서는 시민참여단 100명을 선발해서 토론회를 열고 여기서 나온 지급 방식 유연화와 신청 간소화 요구를 실제 정책에 반영했어요. 이런 식으로 국민 의견을 적극 수렴하고 있어요. 신청할 때 기부 희망 여부를 체크할 수도 있어요. 고소득층이나 자발적으로 받지 않으려는 분들의 기부금은 별도 민생기금으로 편성되어서 더 어려운 분들께 직접 전달될 예정이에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신청 전에는 본인의 소득 수준을 확인하시고 신분증을 준비하세요. 온라인 신청할 경우 공인인증서나 간편인증을 준비하시고 계좌 정보도 확인해 두세요. 신청할 때는 정부24나 복지로 또는 주민센터에서만 신청하시고 수수료를 요구하는 곳은 절대 이용하지 마세요. 개인정보는 절대 알려주지 않으시고 의심스러운 문자나 전화는 바로 주민센터에 확인하세요. 신청 후에는 신청 완료 문자나 알림을 확인하시고 1차 지급 예정일을 체크해 두세요. 혹시 누락되었다면 정정 접수 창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번 민생회복지원금은 정말 꼼꼼하게 준비된 정책이에요. 단순히 돈만 나눠주는 게 아니라 정말 어려운 분들을 우선적으로 도우면서도 전 국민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것이에요. 특히 어르신들이나 정보 접근이 어려운 분들은 주변에서 많이 도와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기 조심하세요. 수수료 요구하거나 개인정보 달라고 하는 건 다 사기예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까운 주민센터나 24시간 민생지원 통합 콜센터에 문의하세요. 모든 국민이 이번 지원금을 통해 조금이나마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것이 우리 사회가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첫걸음이 되길 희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드리면 7월 중순부터 시작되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특히 어르신들이나 정보 접근이 어려운 분들께 꼭 알려주시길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본 내용은 현재까지 발표된 정책을 바탕으로 작성되었으며 세부 사항은 정부 발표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최신 정보는 정부24나 관할 주민센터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